뭐해?
아, 망했다. 아니, 잠깐만, 저기요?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BJ크라퍼입니다. 여러분, 저 오늘 혼자서 탈출맵을 할 겁니다. 네, 혼자서 할 거예요, 혼자서. 아주 진짜 혼자서 할 거예요. <laughs> 네, 진짜 혼자서 할 겁니다. 아, 네, 이거는 그 탈출맵이 주식하는 비버라는 건데, 어쨌든 해보도록 하죠. 표지판에 A 이름 써졌으면 주인공이 말합니까? 아하, 표지판을 꼭 읽으세요. 나에도 평화로움 내가 할 거예요. 주인공 이름은 달자입니다. 잠깐 방송만 칠게요. 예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재밌게 플레이하시고 제발 <laughs> 악보는 항상 별점 리뷰 제공하세요. 짜증나. 아, 잠깐만. 이마트에서 할인하던 도끼. <laughs> 아, 참나. 안 돼. <coughs> 자, 이제 나가려고 하죠. 네, 이거 스토리 탈출 맵입니다, 여러분. 살짝. 잘 잤당. 오늘도 빨리 나무나 캐야지. <laughs> 자갈길 따라가자. 맵이 하거나 좋을 것 같습니다. 랄랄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랄라. 아까 방금 뭐가 움직였잖아요? 되구나. 그나저나 맑은 공기 좀 마시며 한가롭게 살려고 이런 시골로 왔는데 이웃집도 없고 지금 너밖에 없잖아. 나도 살을 바꿔서 낮에는데 난 나무나 캐면서 살아가다니. 나무는 가오로 재미없어. 뭔가 재밌는 일이 일어났으면. 아, 제발 뭔가 좀 재밌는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. 찜찜해요. 룰룰. 아, 나 말고 또 다른 사람 없나? 어, 잠깐만! 응? 여러분, 저 뭐, 아이, 기분 탓이겠지? 에휴. 너 누구야, 나와. 너 누구야, 나와. 너 누구야? 야, 너 누구야, 나와. 나와, 너 누구야? 일로와. 어! 뭐야, <laughs> 너 뭐야? 어? 뭐야, 너? 뭐야? 너 뭐야, 너? 너 뭐냐고! 너 뭐야?
난 나지.
너 뭐야, 괴물이야! 오지마! 오지마! 아, 잠깐만. 알겠다, 알겠어. 미안. 방송 진행을 위해 때리지 마. 같이 가야지. 방송하고 이거 스토리 놓고 가야 되는데. 엉, 못 보던 건데? 다이아블럭이다! <laughs> <laughs> 1.
다이아몬드다. 다이아몬드 이거.
이야기의 시작. 아! 미친다. 이거 뭐지? 다시 올라오지 못했어. 앞으로 가보자. 어쩌면 이하가, 아유, 뭐 어쩌죠. 여러분, 그래, 이걸 점프하면 되고요. 이쪽이군. 누구 자는 것 같은데? 오니야! 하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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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씨. 일어나! 야, 야, 야! 야, 너 내 옆으로 와봐. 흑인간. 흑인간, 너 내 옆으로 와봐. 아, 아니. 야, 너도 웅크려봐. 안 보여. 내 옆으로 와서. 내 옆으로 와서. 아, 내 옆으로 와서! 네, 여러분, 얘는, 전에 얘랑 할 때 탈출 망한 거 있죠? 깨요. <laughs> 네, 그 좀비 복장하고 있는데, 이제 스토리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죠. 이야기 시작 완료. 이제 넌 부자야! <laughs> 뭐, 벌써 끝났어?
이게 뭐지?
나가는 길인가?
이탈 금지.
애플을, 야, 같이 가! 심심해, 나.
이어지는 길인가?
누군가 파는 한정들. 근데 여긴 어디지? 네, 이탈 금지. 이어지는 길인가? 나 여기서 지금 망하는데? 와! 아! 아버지! 아버지!
야,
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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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! 아버지, 아버지.
왜 아버지를 찾아?
응, 응. 습관 좀. 아이고, 잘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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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내 템 먹지 마!
<laughs> 안돼, 저 닭고기.
<laughs> 안 돼!
아, 토끼고기.
안 돼!
이마트에서 할인 이런
안 된다고! 내 금방 갈 테니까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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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저는 죽어요. 일단 죽으니까.
용암, 저 개싫어. 아, 나 그냥 뛰어갈래.
어딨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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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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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뭐야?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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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이게 맞습니까?
아싸! 아, 나 BJ 맞거든요?
왜 이렇게 못하세요? 야, 고기.
응. 야, 나 그 도끼 할인받은 거야. 어, 네 친구야?
다이아 내 거.
야, 네 친구야, 이거?
응?
네 친구야, 이거?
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? 진짜, 씨. 아니!
<laughs> 이거 제가 새끼! 이제 네가 좀 떨어져. 됐어, 이제.
너무 징그러워.
<laughs> 야, 같이 가. 좀비 복장놈. 어, 어디냐, 어머.
어,
어디?
여기 있다.
어디 있다야?
이거 아니야.
어, 철이다.
갑시다.
이거 너무 수상해. 너무 다 수상해. 너무 다 수상해. 너무 다 수상해.
여기 있다.
밀크 절착력. 죄송합니다. 준비된 여기 나왔어요. 아니, 어딨냐고!
이거 아닌 것 같아.
야, 졸라 사람 빡치게 하네.
응?
졸라.
몰라.
잠깐만, 야, 나 이거 평화뭐.
와, 들켰다. 와, 이거. 내 생각에 한 번 더 갈래.
아, 기다려, 스토리. 야, 내가 BJ거든? 그니까.
이거 나중에 다 찾았어. 다 힘들어.
와, 어디다.
뭔가 또, 아, 때려.
내가 죽여야겠다.
야.
아.
여기가 또, 여기는 또 입구가 아니야.
나 부자야! <laughs> 에이, 그 부자예요, 여러분. 저, 그 부자입니다. 여러분, 복경하시면 저 부자입니다. 예. 1호 1번 부잣집 크라퍼. 예. 여러분들 부자가 됐어요.
어쩌라고요?
<laughs> 잘 뽑아주신다면 여러분들, 예, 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
하지 마세요. 네, 아, 됐어요?
아, 왜 때려, 너?
당신 왜 여기가 찢어졌어요?
어디요?
다리 옆에가 뭐 찢어졌어요? 혹시?
어디요?
다리 옆이요.
돈돈돈돈돈돈. 왜?
여기 찢어졌.
<laughs> 잠깐만.
변태야, 변태, 변태.
아, <laughs> 잠깐.
아, 변태야, 변태!
아, 잠깐만.
변태!
나 죽어, 죽어, 죽는다고! 죽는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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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고, 죽는다고.
이런 변태라고 한다.
오지마, 죽여버린다.
변태야.
여러분, 저 변태가 아닙니다. 이거.
변태입니다.
네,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네, 맞죠.
변태입니다.
목도 없고요.
자세히 보시면 변태입니다.
네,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어쨌든 잠깐만!
자세히 보시면 변태입니다. 뭐 어쨌든
어? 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아, 변태 이거 뭐 섹시한 것도 아닌데 뭘.
<laughs> 야! 너 어딨어? 야, 내가 네 친구 죽여버린다. 죽어, 변태 죽어. 야, 내가 너의 친구를 죽였다.
죽여라.
<laughs> 내가 너의 친구를 죽일 것이야.
괜찮다.
애취.
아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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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<coughs>
뭐야 여기?
아이고, 추워. 아이고, 추워.
추.
추워. <laughs> 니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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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꺼. 잠깐만, 뭐 써있어? 누가 하는 거야? 몰카 찍냐? 아니, 우리 방송 찍는데? 니꺼, 니꺼, 니.